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매니아층이 두터운 차량입니다. 더 뉴 모하비 디젤 7인승 3.0 4륜 프레지던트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8년 7월식입니다. 키로수는 85,000km 뛰었고요. 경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5,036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2,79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 뉴 모하비 4륜구동 7인승 프레지던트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모하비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남자차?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 디자인 자체가 좀 각이 많고요, 좀 투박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아저씨차, 아빠차 이런 느낌이 좀 물씬 나죠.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시운전을 해보고 모하비를 보는 순간 정말 매력에 푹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모하비를 한번 타보신 분들은 계속 모하비만 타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말 그 엔진 소음이라든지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잘 나가고 정말 튼튼하고요. 단단한 차가 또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차를 처음 사시면은 비용이 조금 들어갑니다. 이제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타이어 상태, 그 다음에 썬팅, 블랙박스, 아니면 이제 내비나 후방 카메라 이런 거를 장착해야 되는 비용들이 한 50에서 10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요. 현재 이 차량은 타이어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썬팅 좋고 블랙박스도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처음에 돈 들어가실 건 거의 없고요. 다만 좀 신경 쓰셔야 될 거는 이제 경유 차량이다 보니까 오일류들은 한 번씩 또 싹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디젤 차는 다른 거 없습니다. 엔진 오일만 정말 자주 갈아주신다면, 정말 꼼꼼히 갈아주신다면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전면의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포드 익스플로러처럼 각을 살렸고 약간 크롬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 볼 수 있고요. 좀 웅장해 보입니다. 포드보다는 좀 낮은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래도 상당히 좀 높은 차량입니다. 아이들이나 여자분들은 좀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 발판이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차는 7인승 모델이며 4륜구동 차량입니다. 그래서 뒤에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매트를 깔아 놓으셨네요. 매트를 깔아 놓으시면 아무래도 흠집 같은 거를 방지해 드릴 수도 있고, 앞으로 제끼면은 이제 차박할 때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180 정도 되시는 분이 누우셔도 충분히 다리가 나오지 않게끔 되어 있고요. 차박, 캠핑에 적합한 차량입니다. 깨끗합니다. 상태 아주 좋고요. 흠집 같은 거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차가 좀 크다 보니까 주차하실 때 좀 신경이 쓰이고 문콕도 좀 많이 일어나는 차량이 또 이 차량입니다. 아, 여기 몰딩에 살짝 흠집들이 있네요. 펜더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본네트하고 지지판이 괜찮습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개인이 타셨던 차량입니다. V6 3.0 싱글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 260마력에 57.1토크 자동 8단 미션을 장착하였습니다. 풀타임 4륜 구동 모델이며 복합 연비는 10km입니다. 풀옵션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후측방 경고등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륜 버튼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를 이렇게 넣어보시면 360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요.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또 타시고 계시고 또 매니아층이 두껍다 보니까 이 차는 좋아하시는 분들만 좋아하세요. 그런데 V6 3.0 엔진, 디젤 엔진의 어떤 이런 감성이 정말 좋습니다. 운전할 맛이 있어요. 특히 고속도로 같은 데서는 정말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요. 그런데 속도감을 못 느낄 정도로 안정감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뭐냐면은 사제로 HUD를 달아 놓으신 거예요. HUD가 이렇게 나옵니다. 화면의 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모하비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엔진이라고 봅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물론 승차감도 좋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산타페나 소렌토는 조금 장거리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럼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근데 이거는 좀 덜해요. 이제 SUV 같은 경우에 이제 롤링이 심하지 않느냐 하는데, 이 모하비는 좀 덜한 것 같아요. 좀 덜하다. 있는 건 사실입니다. 물론 승용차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SUV의 매력이 또 있습니다. SUV의 매력이. 머리 공간도 괜찮고, 옆으로도 공간도 괜찮고요. 공간도 너무 좋고요. 정말 잘 나가는 차가 이 차입니다. 오늘 저녁에도 포항에서 모하비를 보러 오시는 분이 계세요. 티볼리 4륜구동을 갖고 계시는데 차가 너무 좁아서 모하비로 바꾸시는데 울산에 오셔서 사가실 정도니까요. 모하비들은 정말 매니아층들이 딱 있어요. 궁금한 게 혹시 있으실까요, 감독님?
베라크루즈랑 비교하면 어떤지.
베라크루즈랑요? 일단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유선현, 곡선이 살아있죠. 디자인의 호불호인 것 같습니다. 각을 많이 살렸고 정통 SUV, 찝의 느낌이 난다 하면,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유행하는 곡선을 강조했다는 거, 디자인 차이고요. 뭐 큰 차이는 못 느낄 것 같아요. 실내 공간, 그 다음에 어떤 엔진 소음이라든지 차 나가는 거는 그 디자인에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뭐 베라크루즈 하느냐 모하비를 하느냐인데, 베라크루즈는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단종이 됐다는 거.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뉴 모하비 3.0 4륜 7인승 프레지던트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요, frame body에 정말 안전한 차고요. 7인승의 4륜 구동으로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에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가 아니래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